세상엔 정말 다양한 축제들이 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만큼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기 때문 아닐까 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엄청 특이하고 충격적인 이색 축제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영국 일리라는 지역에서 매년 개최되는 이색 사격대회, 사격에 사용되는 탄환은 다름 아닌 완두콩인데요. 천구백칠십일 년 마을의 학교 교장 선생님이 아이들이 완두콩을 가지고 노는 모습을 보고 떠올린 축제라고 합니다. 표적을 삼 점 칠 미터 떨어진 곳에 두고 완두콩을 누가 더 표적 중앙에 맞추는가를 겨루는 대회인데요. 현재는 사람들이 꽤 많이 참여하는 대회로 완두콩을 보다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 갖가지 장비를 개량해서 출전한다고 합니다. 미국 몬타나 지역에서는 십구 금도 아닌 이십이 금 축제가 열립니다. 남성다움을 내보이기 위해 시작된 이 축제의 이름은 바로 고환 축제. 황소 고환을 삶아 먹고 튀겨 먹고 이 외에도 다른 여러 동물들의 고환을 요리해 먹는다고 합니다. 축제 동안에는 고환에 대한 각종 컨텐츠가 열린다고 하네요. 목숨이 두 개가 아닌가 의문이 들 정도의 축제도 있습니다. 멕시코 산후안 데 라베가라는 작은 마을에서 열리는 이 축제는 염화칼륨과 유황으로 만들어진 폭발물을 망치로 내려치는 축제입니다. 망치로 내려칠 때 강력한 폭발이 일어나는데 고막이 파열되고 파편에 상처가 나는 일이 허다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 축제는 매년 개최되어 즐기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과거 소작인들과 지주들 사이에 있었던 전투를 재현하기 위해 열린다고 합니다. 스페인의 한 마을에서 유월마다 개최되는 이 축제는 보다시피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 축제입니다. 다 큰 성인 남성이 생후 십이 개월도 안 된 아기들의 위를 타넘는 끔찍한 모습인데요. 이렇게 충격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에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남성을 자세히 보면 분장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악마 혹은 마귀 분장이라고 합니다. 아기들의 원죄를 씻고 악령이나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함이라고는 하는데 보호가 아닌 위협을 하는 것 같아 보이네요. 일본에서 약 오백 년간 개최해온 상당히 유서 깊은 축제로 낯선 사람들이 보기엔 꽤 무서워 보이는 경관을 자랑합니다. 남성들은 훈도시라는 것 하나만 걸치고 찬물에 몸을 담근 뒤 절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부적을 잡기 위해 서로 경쟁을 하는데요. 이러한 축제가 개최된 이후에는 과거 일본 승려들이 설날마다 고행을 다녀온 후 받은 부적을 신도들에게 나눠줬었는데 이때 부적을 서로 받겠다고 육탄전을 벌이던 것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즉 하늘에서 떨어지는 부적을 잡아야 행운이 깃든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믿었다고 합니다. 일본의 무형문화재로 지정될 만큼 전통적인 축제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훈도시만 걸치고 부적을 서로 차지하려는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라고 합니다. 미국의 소도시 중 하나인 말린턴이란 곳에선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매년 이 축제가 열립니다. 로드킬 당한 동물들을 요리해 먹는 다소 충격적인 축제인데요. 다람쥐부터 시작해서 흑곰, 사슴, 주머니쥐, 엘크, 뱀 등 갖가지 기상천외한 동물들이 참가자들에 의해 요리되어 나온다고 합니다. 참고로 요리된 음식에 들어간 동물 대부분이 로드킬 당한 동물은 아니고 도축을 통해 구해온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이름이 붙은 이유에는 지역의 전통과 관련이 깊습니다.
산악지대였던 이곳에선 주변에 음식을 구할 곳이 잘 없어 식량 하나하나가 매우 소중했는데 로드킬 당한 동물도 예외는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현지인들이 로드킬 당한 동물들을 먹던 것이 정형화되었고 이것이 축제로 자리 잡으면서 매번 수만 명의 전세계 관광객들이 찾을 만큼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기엔 다소 이상할지 몰라도 그들에겐 전통과 유서가 깊은 하나의 축제이니 이상한 시각으로 보기보단 이해하고 존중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